제주도 이호테우 해수욕장입니다. 뭐 탐방길도 있네요. 약간의 해리 어린이의 사랑의 정원. 여기는 그래도 사람이 좀 있네. 좀 말처럼 생겼구나, 등대가. 제주도 곽지해수욕장입니다. 곽지. 곽지리 곽지해수욕장. 제주도 협재해수욕장입니다. 해변은 좁지만 이 맑은 물과 하얀 모래가 멋있는 협재해수욕장입니다. 제주도 김녕 해수욕장입니다. 또한 밑바다와 하얀 백사장, 옆에 또 조그만 흑백백 백사장까지 되게 멋지네요. 쇠소깍 해변. 옆에 항구가 있고요. 아, 세렝게티. 아, 참 특이하다. 시커멓다, 시커매. 쇠소깍 다리에서 지금 제주도 하천 모습인데요. 전부 하다나무도 있어서 돌들 모양이 희한합니다.
엄청난 냄새가. 제주도 표선 해수욕장입니다. 여기 물 촉촉한 데까지 바닷물이 들어, 들어왔다 빠지는 건지 아무튼 엄청 멋진 모습을 하고 있네요. 째코지에 붙어있는 목 부분에 있는 작은 해수욕장이에요. 어, 산양섭지 해수욕장이라고 써있네요. 산양섭지 해수욕장. 여기도 있고 이쪽 옆에도 조그맣게 있고, 저거는 윈드서핑 하는 건가? 음. 저기가 섭지코지. 그리고 또 뭐 예쁜 물 고인 데가 있고, 아, 여기서 물 빠지면 넓어질라나? 이게 빠진 건가? 그러니까 표선 해수욕장이 이렇게 배가지고 물 빠지면 넓었었는데 저긴데요. 해수욕장이라기는 좀 그렇고 모래톱은 있는데 이 녹조가 낀 바위들이 있긴 모양이네. 모래가 꽤 있네. 저기도 해수욕장 해도 되겠는데 이게 쭉 이어지나? 이게 까만 모래에 굵은 까만 모래에 조개 껍데기 깨진 것들이 섞여 있는. 그쵸? 물 맑다. 저까지요? 그러면 헤엄치기가 뭐여서 그런가? 엄청 멋있는 해수욕장인데 이름이 뭐고. 성산 일출봉 옆에 고성리 강, 광치기 치기 강, 광치기 해변이라고 하네. 강, 제주 하도 해수욕장인데요. 뭐 카약도 있고 스피드보트, 패들보트 이렇게 다 있네. 에휴, 좀 정리 좀 하고 영업하지. 아무리 비수기라도 너무한다, 너무해.
해수욕장은 저긴 것 같은데 주차장은 저 앞에 있고, 그냥 쪼매나니 아늑한 해수욕장이네. 저 앞에는 우도, 여기는 하도. 아, 저기도 해수욕장인가 봐요. 저 옆에 하도 조, 조수 보, 보주관. 아, 물이 맑고 좋네. 저기에 뭐 해수욕장에 있는 관리사무소 비슷한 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여기가 하도 해수욕장이고, 좀 전에 찍은 저쪽도 해수욕장이고, 중간에 이제 레저 시설이 조금 있는 그런 해수욕장인데 물이 맑고, 와, 푸르다. 예쁘긴 하네요. 이것도 물 빠지면 좀 넓어지나? 응? 그럴 기대가 좀 되기도 하네. 여기가 물이 정말 엄청 예쁘. 하도 해수욕장 저 안쪽 중간 끝에 여기도 물이 찍었었는데, 어촌, 어촌, 어촌 체험마을 쪽으로 와서 제대로 찍었는데, 확실히 물은 맑아서 해안이야 뭐 해변 제대로 보시고, 저건 우도, 저쪽이 성산 일출봉 쪽인 것 같고요. 예, 덤으로 예, 하도 해수욕장 바로 옆, 옆에 이렇게 멋진 공간이 있는데, 야, 저 섬에 모래사장 있는데 물 빠져서 이어지면 대박인데 사람이 사나 집이 한 채 있네요. 저거 파나? 저거 사서 배 접, 접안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 네, 저 위에 산, 타는 거, 잠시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인도라고 치고. 카페 하도성이나 하도리 있고 저 절은 용문사라는 절인 것 같은데 바다가 너무 예쁘네. 지나가다 잠깐 찍어봅니다. 포구가 뭔가 저거? 예, 풍차들 여기도 많이 있네요. 샤워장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뭐 해수욕 즐긴 사람들이 있나 본데요. 아, 이거 바위와 파란 바위와 푸른 물과 하얀 모래. 저기 돌이 갇혀 막혔는 게 물고기 잡는 독살인가? 목욕탕인가? 뭐, 백수장에는 갈매기들이 지금 김대리, 이대리, 박대리 아니고 평대리. 그아늑한 물은 맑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이 오는데 깡깡 소리가 엄청 든다. 되게 맑죠. 이제 산넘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파도야 신나 뜬다. 으아! 제주도 월정리 해수욕장입니다. 모래가 아주 하얗고 물이 맑네요. 항구도 꽤 있고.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천이십 년. 제주도 김녕, 김녕, 김녕해수욕장입니다. 음, 저쪽에도 있어요. 음, 이게 뭐 좋네. 김녕 해수욕. 바다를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죠? 작은 해안. 이름이 다른 이름은 아니겠지. 지금 김녕 해수욕장. 바다. 여기는 넓은 백사장. 차 딱 있습니다. 제주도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네, 많이 꾸며놨네요. 그냥 예전에 몇 번 돌아다니면서 봤던 경험치들은 다 나-, 없던 걸로 되고, 네, 변화가 많네요. 함덕해수욕장이 가운데 들만동과 보면 둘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가 해안이 더 예쁠 것 같아요. 물 빠지면 빠진 건가? 더 넓은 그런 공간인데요. 함덕해수욕장을 세 군데 하나, 저쪽에 하나, 둘, 이 가운데 지저분한 주차장하고 이거 없애고 주차장 가운데 이렇게 하고 멋있는 공간인데 여기가 막 지금 바닥까지도 나오고요. 시내에 붙어있는 삼양해수욕장인데요. 이건 민물이 흘러나가는 공간인가 보네. 모래가 좀 까맣고 미역줄인가 뭔가 이거. 저기 또 화력발전소가 있어서 썩 좋진 않은데, 아무튼.